음, 자, 이번 문제는 지금 삼각형이 쪼개져 있고 에이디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두 변과 뭐를 알고 있는 거예요? 자, 크게 보면 요 두 변하고 사이에 있는 각을 알고, 작게 보면 에이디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를 x라고 놓으면 왼쪽 삼각형에서도 두 변과 끼인 각, 오른쪽 삼각형에서도 두 변과 끼인 각을 알 수 있는 거죠. 그럼 뭘 쓸까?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을 씁시다. 넓이는요, 두 변의 곱과 그 사이의 사인값 요거지. 자, 그럼 왼쪽 삼각형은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x 곱하기 사인의 반조각이니까 육십 도고, 오른쪽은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x 곱하기 반조각이니까 사인의 육십 도죠. 큰 거는, 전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사인 백이십인데 백이십은 사인 육십 도예요. 정리하면, 정리는 알아서 해보세요. 근데 넓이의 문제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는 조각을 더한 게 전체와 같아요입니다. 다 똑같이 있는 거 다 지워버리자. 그럼 왼쪽에 남은 거는 팔 엑스, 오른쪽에 남은 거는 십오. 따라서 x는 팔분의 십오. 공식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. 언제 쓴다고 얘는? 두 변과 끼인 각을 갖고 있을 때 넓이를 구할 거예요.